자, 페이지 백삼십삼 쪽 예제 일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페이지 백삼십삼 쪽 음, 예제 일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y는 x제곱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x축, x는 일, x는 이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어떻게 한다? 그래프를 그려야 된다. 그래서 쌤이 계속 그래프 수행평가 보고 일 학년 때부터 그래프를 연습시킨 거다. 그래프를 쉽게 쉽게 그릴 수 있어야 돼요. 모는 종이 없어도 대충 그릴 수 있어야 된다. 그러면 자, 얘는 여러분 삼 차 함수 잘 그리니까 이 차 함수도 그릴 수 있다. 얘는 영 콤마 일 지나고요. 왜냐면 영 콤마 일 지나고 그 다음에 뭐 좀 크게 그릴까? 일, 이니까 다시 일이니까 여기 좀 좁게 그려야지. 이렇게 그릴게요. 뭐 이 콤마 이 정도 그릴게요. 그러면은 x축, y축 이렇게 쓸게요. 자, 그러면은 여기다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있다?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게 돼 있네요. 그래서 뭐다? 어, 플러스네. 얘로 잡으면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요거를 알아냈어. 그럼 뭐하고 똑같다? 일 번 유형 정적분 값하고 똑같다. 그럼 얘는 자, 일 번 유형. 그럼 어떻게 푼다? integral 일부터 이까지 뭐 에프엑스 뭘로 잡았다? x제곱 플러스 일 dx. 정적분 구할 수 있죠? 하면 자, x세제곱 정적분 하면 x세제곱 나오고 삼분의 일 역수 나오고요. 그 다음 일이니까 그냥 x 뭐부터 뭐까지? 일부터 이까지 계산하면 삼분의 일, 팔, 이의 세제곱 빼기 일, 일의 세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이 빼기 일 이렇게 계산하면 삼분의 팔 빼기 칠 얼마? 삼분의 칠 플러스 일 하면 삼분의 칠 더하기 삼에서 삼분의 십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. 여러분도 할 수 있겠죠? 자, 쌤이 요거 지우고 이 번 유형 한번, 이 번 유형? 어우, 알려줬다. 이 번 유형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여러분 몇 쪽 그냥 백삼십오 쪽에 예제 이 번 보도록 하세요. 지울게요. 어, 몇 쪽? 백삼십오 쪽. 백삼십오 쪽 예제 이 번. 얘는 뭘 풀어보라고 하죠? y는 x제곱 빼기 x 얘하고 음, x축으로 둘러싸인 넓이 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어떻게 한다? x축이라고 하니까 에프엑스를 하나 잡을게요. x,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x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는데 뭐 얘가 영 되는 한번 값을 구해볼게요. 얘 x축과 교점 구하려고. 그러면 x, x 빼기 일은요. 그러면 자 얘는 영, 얼마 지나고 영 지나고요. 그 다음에 일, 영 지나다요. 그럼 그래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영, 일. 좀 크게 그릴까? x축, y축, 원점 일. 그래프가 요렇게 되겠네요. 왜냐면요, 아래로 볼록이니까요. 그럼 뭐다? x축하고 둘러싸인 넓이가 어떻게 돼 있다? 얘가 x축 밑에 있죠? 그럼 에프엑스? 에프엑스가 뭐다? 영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몇 번 유형? 이 번 유형. 그러면 어떻게 한다? 이 녀석을 x축 대칭시킨다. 얘를 이렇게 x축 대칭시킨다는 거는 뭐 붙인다? 마이너스 붙인다. 그래서 integral 자 x제곱 빼기 x에 뭐 붙인다? 마이너스 붙인다. 그래서 x축으로 둘러싸이니까 어디부터 어디까지? 영부터 일까지, 여기까지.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x제곱 빼기 x dx 계산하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dx 계산하면 계산하면 x 세제곱이고요. 삼분의 일 나오고 마이너스 붙이고요. 그 다음에 x제곱, 그 다음에 이분의 일 붙이고 영부터 일까지 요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얼마? 일의 세제곱 빼기 영 플러스 이분의 일에 일의 제곱 빼기 영 이렇게 계산하면 되더라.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하면은 분수 계산 육분의 이 플러스 육분의 삼이니까 얼마? 육분의 일. 이렇게 계산하면 되더라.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여지더라. 알겠죠? 그 다음에 이제 몇 번? 삼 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예제 삼 번. 백삼십오 쪽 똑같죠? 자, 곡선 y는 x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죠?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이에요.
그다음에 x는 마이너스 일, x는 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이. 요걸 풀려면 뭘 해야 된다? 그래프 그려야 된다. 그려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음, 얘하고 뭐 x축으로 둘러싸여 있을 텐데, 그렇죠. 아니네. 없네, 없네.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얘도 좀 모양을 잡으려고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구하고 에프엑스가 영 되는가 왜 구한다? x축과 교점 있나 없나? 그러면 fx는 영, 그러면 x, x 플러스 삼은 영, x는 영 또는 마이너스 삼이다. 한번 그래프 그려보도록 할게요. 얘 이차함수 아래로 볼록일 거다. 혹시 여기서 그래프 안 된 사람은 지오지브라 한번 그려보도록 하세요. 그려보면 x축, y축, 원점. 그러면 마이너스 삼. 그 다음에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일일 때 얼마? 뭐 일일 때 사 정도 되겠다. 대충 그려서 좀 눈금이 안 맞긴 안 맞아요. 뭐 어떻든 이렇다. 그다음 우리가 원하는 건 마이너스 일 함수값 얼마니? 마이너스 일, 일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 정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일은 사, 이 정도 구했어요. 그럼 어떻게 된다? 넓이 한번 칠해보도록 할게요. 예. 그 다음에 예. 자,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는 마이너스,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는 플러스, 그걸 찾아야 된다. 그럼 뭐 되는 점? 에프엑스가 영 되는 점 어디다? 찾아놨다. 영 또는 마이너스 삼인데 우리가 해야 되는 거 x는 영 찾았다. 어, 됐다. 그러면 얘를 어떻게 구한다? 얘는 영보다 작겠죠? 그 다음에 여기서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예요. 몇 번 유형? 삼 번 유형. 삼 번 유형 찾아보도록 합시다. 그러면 integral 어디부터 어디까지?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에프엑스는 뭐 붙여야 된다? 마이너스 붙여야 된다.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dx 플러스 어디부터 어디까지? 영부터 일까지. 얘는 그냥 똑같이 정적분하고 똑같은 거예요. 얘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dx 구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dx 플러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dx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자, x 세제곱인데 삼분의 일 내려오고요. 마이너스 붙고요. 그 다음에 얘 계산하면 x제곱 되고요. 이분의 일 되고요. 마이너스 삼 올려줍시다. 이렇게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. 그 다음에 얘 계산하면은 x 세제곱이고 삼분의 일 내려오고요. 그 다음에 x제곱이 되고요. 이분의 일 내려오는데 삼 곱해져 있으니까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계산을 해봅시다. 그러면 얘는 삼분의 마이너스 일에 영의 세제곱 얼마요? 영. 그 다음에 마이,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하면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플러스 일. 그러니까 적분이 계산 정말 많이 틀려요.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. 마이너스 이분의 삼, 영 빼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. 그러면은 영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삼분의 얘는 일, 그 다음에 이분의 삼. 왜냐면 어차피 영 넣으면 영이니까요. 그러면은 요 위에다 계산 쭉쭉쭉쭉 올려놓으면은 그러면 얘는 삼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삼, 그 다음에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삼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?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. 헐, 없어지네. 없어지고요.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삼 얼마? 삼이다. 이렇게 구하면 돼요. 그래서 삼 번 유형 같은 건 어떻게 한다? 에프엑스가 영 되는 x값을 찾고요. 어디부터 어디까지 영보다 작은지, 그 다음에 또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영보다 큰지를 찾으면 되더라. 자, 그래서 오늘은 어디까지 했냐면은 자, 곡선과 곡선은 고, 뭐야? 그래프하고 그 다음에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는, 그래프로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는데, 첫 번째 유형은 에프엑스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 유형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다? 항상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은 유형. 이런 유형은 어떻게 한다? 위로 X축 대칭을 하더라. X축 대칭해서 이게 뭐다? X축 대칭하는 게 마이너스 붙여주는 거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다? 어디는 어느 부분은 플러스, 어느 부분은 마이너스. 요런 거는 어떻게 한다? 자, 에프엑스가 영 되는 점을 찾는다. 그래서 빨간색으로 칠한 부분은 그냥 정적분가, 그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붙여진 거는 X축 대칭한다. 마이너스를 붙여줘서 적분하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